안녕하세요, 우키입니다. <laughs> 사기꾼 보고 있냐? <laughs> 좆됐어! 어? <laughs> 운동은 운동이고 사기 당한 건 사기 당한 거죠. 어쨌든 사기를 친 놈은 제가 이제 컨텐츠를 어떻게 만들 거냐면 성격이 더러워질 것 같아요.
오케이.
안 돼.
빠르게. 빨리.
아, 팔에 진짜 힘이 하나도 없다.
그래, 제대로 되고 있는 거야.
나도 죽을 안 해주고 싶어. 아, 아, 왜 자꾸 어제 닭 먹었다고 했는데 닭도 안 먹었잖아.
어제 뭐 먹었어? 어제 닭 먹었어?
밥만 먹었어.
거짓말하지 마요.
밥만 먹었어.
반찬은?
계란 먹었다.
탄산 먹었어?
어?
탄산?
안 먹어.
먹었어. 과자 같은 거는?
과자 안 먹었어.
빵, 우유,
안 먹었어. 안, 우유가 원래 못 먹어.
술, 술, 맥, 짠 거, 짠 거 먹었지?
어? 안 먹어. 어? 어제 참치캔 하나 하고.
참치?
참치캔.
참치는 형 사십 개짜리야.
뭐?
사십 개.
에이씨.
진짜야, 통조림에 기름이 얼마나 많은데.
아, 왜 자꾸.
고! 준비해.
아이씨, 뭐 진짜.
준비해, 빨리요.
아, 이게 뭐야, 이게 진짜.
형, 형, 준비해.
아.
시간이 없어. 변하는 과정을 보여줘야 돼. 시청자들이 원하고 있어. 형, 형의 팬클럽.
없어, 씨.
웃기는 사람들이 다 보고 있어.
없어, 씨.
그러니까 빨리 쉬지 말고 빨리 준비해. 빨리 형 할 수 있어.
아니, 왜 자꾸 늘어나냐고.
할 수 있어. 형, 캔 먹으면 기름이 엄청 많아.
응? 아니, 기름 짜먹지.
쉬, 쉬면 안 돼, 형. 쉬면 안 돼. 빨리 준비. 준비.
아, 씨발, 진짜 이게 뭐야, 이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거 하는 이 씨발, 잠만 자도 늘겠다, 이 개새끼야, 씨.
아, 쉬는 시간. 역시 근성을 건드려줘야 돼. 뻔히 이렇게 아직 더 할 수 있는 체력이 있잖아요. 지금 백 개 더 할 수 있어. 잘하고 있어.
아, 아.
음료수 먹을래? 아쿠아.
아, 그거, 아이, 씨발.
아쿠아 광고하기에 욕을 너무 많이 했어 지금까지.
제 유튜브 보고, 씨. 나 버리고, 시체 되게 생겼네, 씨. 아.
대부분 사기꾼들이 이게 소액으로 해갖고 큰 액수까지 사기를 치거든요. 그러면은 당한 사람들은 이 돈이 작아갖고 이게 내게 해결이 될까 이렇게도 생각도 할 거예요. 근데 작든 크든 이 사기치는 쌍놈 새끼들은 어쨌든 근절해야 하기 때문에 내 돈은 못 받는다 뭐 이런 생각하고 시리즈로 만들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사기를 당하신 적이 있나요? 사기를 당했을 때 대부분 다들 황당해 하시고 그리고 마음이 아주 안절부절 불안하고 떨리기도 하고 이게 과연 사기일까 아닐까라고 해서 사기가 아닐 거라고 여러분들은 판단을 하실 겁니다. 저는 직접 당하기 때문에 이것 또한 직접 리뷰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laughs> 네, 사기를 당하고 나서의 대처법에 대해서 제가 했던 행동들을 이제 여러분께 리뷰를 할 겁니다. 첫 번째로 사기를 당했을 때 여러분들 당황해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내가 지금 거래한 게 사기가 맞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중고나라에 들어가시면 더치트라고 있고요. 어플리케이션에 더치트라고 또 여러분들 다운받을 수가 있는데요. 사기를 아닌지 맞는지에 대해서 전화번호를 직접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 어, 이 사람의 어떤 신용정보나 그리고 거래에 대해서 어떤 어떤 행적들이 나오는지 검색이 될 겁니다. 검색이 안 나오면 사기가 아닐 확률이 있는데 저도 사기가 아닌 줄 알고 검색을 다 했었는데 사기더라고요. <laughs> 보통 사기꾼들이 행동을 할 때는 길게 하지 않고 치밀하게 계획을 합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대포폰을 쓰기도 하고 대포 통장을 쓰기도 하고요. 실제로 지금 피해자분들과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음, 그분들은 똑같이 저처럼 인증을 한다고 신분증들을 많이 보내줬는데 신분증의 얼굴들을 비교해 보니까 다 틀리더라고요. 모니터도 있고요, 뭐 모자도 있고요, 명품도 있고요, 컴퓨터도 있고요, 컴퓨터. <laughs> 자, 그렇게 해서 신고를 이제 하고 나면은 끝이 아니에요. 이제부터가 또 시작인데, 여러분들이 그냥 카카오톡이나 뭐 핸드폰 그냥 캡처해가지고 경찰서 가서 보여주게 되면은 거기서 출력을 해오라고 합니다. 근데 만약에 대화 내용들이 조금 장황하고 그리고 또 보기 안 좋게 만약에 한다면 형사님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보기 편하게 해야겠죠? 네. 보기 편한 방법은 저는 키노트나 파워포인트를 이용해서 거의 피티식으로 이제 준비를 해 가는데요. 어, 캡처한 내용들을 보내주고 정리를 해서 글씨가 잘 보이게, 그리고 시간대별로 그 대화의 내용들을 쭉 캡처를 해서 이어가는 겁니다. 어, 근데 여기서 또 주의할 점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인터넷에 이것을 뿌린다거나 그러면은 얼굴 모자이크 이런 부분들은 좀 신경을 써야 돼요. 아무래도 개인정보법에 대한 부분들이 좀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많이 개선돼야 되는 부분이지만 피해자의 권리 또한 또 많이 보장이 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제가 카카오뱅크 고객센터에 전화를 했는데 아무것도 도와줄 수가 없다고 했고요. 또 다른 피해자분들도 그 금융권에다가 전화를 했을 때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를 못했습니다. 이런 것이 바로 어, 개인정보법에 의하여 다들 회피를 하는데요. 아, 이런 부분들 때문에 피해자들이 소액 같은 경우에는 그냥 포기하는 경우도 있고요. 저처럼 고액을 당하신 분들, <laughs> 아, 진짜 이 잡히면 죽여버릴 거야.
어쨌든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아무리 해도 어 좀 풀리지 않을 답답함들이 있을 텐데, 음 솔직히 이런 부분들은 좀 금융권에서 좀 많이 어 수사팀을 좀 맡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경찰을 우리가 불러서 뭐 수사를 진행을 하고 이러면 사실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최근에 이제 뭐 비트코인이라든가 가상화폐 이런 부분들로도 사기가 많이 나오게 되면 이런 피해자분들은 어디 가서 하소연할 때도 크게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좀 정책적인 부분으로 좀 많이 개선이 되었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피해를 당하신 분들도 아마 다 같은 마음일 거예요. 아무튼 지금 피해자가 또 되게 그 사기친 놈이 지금 또 어떤 행동을 하고 있냐면, 지금 핸드폰 번호 그대로 해서 다른 분께 또 사기를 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기꾼들 유형이 좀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입금해드릴게요, 환불해드릴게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절대로 절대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사기꾼들은 어차피 계획을 해서 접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트랩에 걸리시게 되면은 희망 고문을 당하고 수사를 여러분들이 고소를 늦게 하는 경우들이 생겨요. 그러니까 하루 정도가 지났다고 하거나 낌새가 좀 이상하다고 하면은 무조건 신고를 하는 것이 맞, 맞고요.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희라고 얘기하는 거는 사기를 당하신 피해자분들하고 함께 지금 음, 저희는 동시에 문자를 보낸다거나 그리고 또 동시에 또 문자가 오게 되면은 이런 것들을 지금 같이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기꾼이 음, 또 다른 사기를 지금 아마 치고 있거나 자신의 흔적들을 지우는 행동들을 지금 하고 있을 텐데요. 어쨌든 잡히긴 잡힌다고 합니다. 외국에 있지 않은 이상 많이 잡힌다고 있고, 뭐 한국에도 사이버 수사가 많이 지금 발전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잡힌다고 합니다. 실제로 저도 저번에 렌즈를 한번 사기를 당했다가 잡았는데 음, 마흔세 건을 했더라고요. 대단한 새끼. <laughs> 결국 잡히는데 일단 통화를 했기 때문에 뭐 말하는 방식은 표준어였고 그리고 되게 친절하고 예의범절이 많았던 분인데, 사기꾼일수록 음, 그런 부분들까지도 참 디테일하게 짰다는 걸 보면 참 넌 대단한 새끼다 이 새끼야. 어? <laughs> 다음 편에는 제가 직거래에는 또 어떠어떠한 사기들이 있고 또 사기는 어떻게 치는지 그리고 또 중고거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또 저의 경험담 네, 한번 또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아무튼 소액이 됐든 고액이 됐든 여러분들 피해를 당하신 분들은 정말 정말 가슴이 아플 텐데요. 오늘도 제가 경찰서에 신고하러 갔는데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음, 중고나라에서 사기를 당해서 또 진정서를 쓰고 있는 모습들을 보면서 사기에 대한 어떤 범죄를 빨리 근절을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뭐 엎질러진 물이니까 저는 이 새끼 아우 또 열받네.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어, 피해를 당하셨거나 아니면 아직 피해를 당하시지 않았던 분들이나 여러분들 정말 정말로 중고거래에 대해서 피해를 입지 않도록 다시 한번 꼭 당부의 말씀, 꼭 안전하게 직거래를 꼭 하시고요. 당한 놈은 말이 없는데 말이 좀 많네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 사기 범죄를 이제 불이 켜졌어. <laughs> 사기 범죄를 꼭 근절하고, 그리고 저의 소식을 또 업데이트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저는 우키였고요. 여러분들 사기꾼 새끼 잡을 때까지 계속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찾아서 받아야죠.
그때 우리 문제가 가서 빠! 빠다! 빠! 어... 그냥 좆된다 아세요. 예. 왜냐면은 진짜 정의를 위해서라도 뭐 누군가 나서야겠지만 당한 사람들이 지금 되게 많아요. 그리고 저 말고도 이번 건 말고도 중고나라 거래에서 사기 당한 피해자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런 분들이 하나로 다 합칠 수 있도록 이번 계기를 통해서 피해자와 어떤 사기꾼들의 양강 대립을 만들어서 좆됐어! 씨! 존나 운동해갖고 만나면 존나 깔 거야. 잘 봐라. 어? 인생 내가 아주 그냥 파멸시켜주마. 웃음냐? <laughs> 웃을 수 있을 때 웃어라, 씨. 난 그 돈 없어도 산다, 씨. <laughs>